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촌병원 김상봉 원장입니다. 오늘은 골프 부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프부상, 지금까지 여러가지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죠. 어깨, 무릎, 척추, 팔꿈치 등등 손목까지 여러가지 알아봤는데, 오늘은 최적의 스윙 운동을 하는 데 대해서 어떤 것이 좋으냐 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가 기술적인 면이 있잖아요. 뭐 어깨를 더 돌리고 칠 때 어떻게 하고 뭐 돌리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골프 프로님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골프를 잘 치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면들이 골프를 치는데 좋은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이론적인 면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골프들의 흔한 트레이닝 오류라 그러죠. 뭐 근력만 있으면 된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나는 근력이 좋아서 헬스 운동 따위는 필요가 없다 라고 하는 트레이닝 오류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근력이 약해도 난 잘 친다, 이상하게 난 잘 친다, 그냥 실력이 좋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분도 있고, 세 번째는 그냥 무조건 그냥 가서 근력만 키우면 된다, 예, 난 뭐 헬스장 가서 그러면 근육 운동만 하지 다른 거 필요 없다, 근육 운동만 하는 분들, 뭐 이런 세 가지 패턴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근력보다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근력보다 중요한 세 가지가 이거예요. 세 번째까지 관절의 가동 범위라 그러죠. 알오엠이라고 합니다. Range of Motion. 관절이 어디까지 움직이느냐, 어깨 관절은 어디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며, 어, 고관절은, 어, 또 얼마만큼 이렇게 턴을 할 수가 있겠으며, 어깨 관절은 어디까지나 올리고 어디까지나 이렇게 백스윙과 릴리즈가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가-, 하는 것이 관절의 가동 범위, 이것이 중요하겠죠. 어디가 뭔가 오십견이 왔거나 아니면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고관절이 아프거나 등등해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 그러면 관절의 가동 범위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다 그러면 아무리 세부적인 걸 연습을 하더라도 결국은 최적의 스윙 운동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관절의 가동 범위를 백 퍼센트 다 얻도록 노력을 하시는 것이 제일 첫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게 유동성이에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동성은 모빌리티. 그리고 세 번째가 안정성, stability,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번째는 이제 또 이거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 또 두 가지가 또 중요해요. 힘의 비율, strength ratio. 다섯 번째가 재활, rehabilitation. 그래서 약한 부위를 보완해준다. 그래서 이 재활은 부상을 받거나 부상을 받은 부위를 회복시키고 약한 부위를 보강을 해서 다시 점진적으로 복귀를 해주는 그런 게, 그런 것이 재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그러면 삼백 야드 이상의 드라이브를 치는 장타자들을 보면은 바디빌더 하는 그런 선수들이 아닙니다. 바디빌더들은 몸이 좋잖아요. 근육이 빵빵하고 그런 바디빌더 선수가 아니라는 거죠. 보셨죠? 그래서 유, 유명하기로는 뭐 더스틴 존스 뭐 그런 선수 같은 경우는 몸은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잘 치죠. 타이거 우즈도 그렇죠?
비거리가 꽤 나가거든요. 그런 장타자들, 특히 더스틴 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유동성이 중요하다 그러죠. 유동성이라는 거는 이게 좋게 되면 부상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관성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정확성이 가지게 되고, 일단 먼저 정확하게 공을 때리고 그런 것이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파워를 올리면 된다는 거죠. 잘 맞으면 그 다음에 파워를 올리자. 이렇게 되면 비거리는 따라서 올라가게 된다는 것이 그런 유동성이 중요하다. 이게 뭐 기본이겠죠. 관절의 가동 범위는 나오는 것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유동성이란 모빌리티, 그런 개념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유동성이 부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반인들은 유동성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보상적인 움직임이 생기게 됩니다. 뭔가 안, 된, 안 된다 그러면 인접 근육이나 관절에 스트레스가 증가되거든요. 예를 들면 백스윙 할 때 고관절에 여기 틀어야 되는데 고관절이 틀리지가 않아요. 고관절이 굳어서 틀리가, 틀리지 않게 되게 되면 이 보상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죠? 허리가 틀어, 허리를 틀어야 돼요. 아이고, 고관절이 안 돌아가네. 그럼 허리를 틀어줘야지. 허리를 틀게 되고, 허리를 틀게 되면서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twisting 되죠. 이렇게 되면 허리에 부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고관절의 내회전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허리 회전도 적당하게 되면서 어깨 회전까지 같이 되었을 때, 어깨를 풀어나갔을 때 힘이, 로테이션의 힘이 그대로 공에 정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공도 잘 치고 좋다는 거죠. 허리가 아프게 되면 당연히 골프 스윙 능력이 떨어져서 공도 안 맞고 뭔가 불만족스러워요. 자, 그래서 유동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은 뭐 골프 특화 유동성 운동법이 있습니다. 요 자세한 거는 영상 끝나고 제가 또 다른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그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어쨌든 골프 운동을 할 때는 특화성 운동은 한 번 할 때마다 팔에서 십오 회 정도를 꾸준히 하는 것이 좋아요. 여러 가지 운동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 세트 정도로 나누어 가지고 꾸준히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또 전체 관절 가동 범위를 다 확보하셔야 돼요. 전체를 어깨부터 팔꿈치, 손목, 허리, 척추, 고관절, 무릎까지 등등, 발목까지. 그래서 요건 꼭 무게를 많이 실을 필요는 없어요. 무게를 차가지고 운동할 필요는 없고 반복 횟수가 중요하다. 삼 세트를 하고 범위를 잘 늘리고 반복 횟수를 하게 되면 유동성은 증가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특히나 우리가 또 고관절뿐만 아니라 골프 그 일반인들 보면 척추 유동성이 떨어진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척추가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면 골반도 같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깨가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척추가 문제가 골반이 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안 움직이게 되니까 어깨에 문제가 생겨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 생기게 되고 회전근개 파열도 생기게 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생기게 되는데, 그러면서 척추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요. 이렇게 둥근 척추, 라운드, 라운드 척추. 그리고 또 어깨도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요. Round shoulder, 둥근 어깨, round shoulder. 또 꼬부라진 어깨, 이렇게 예? 꼬부라진 slumped shoulder 등등의 다양한 척추랑 어깨 관련 질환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똑바로 서는 자세, 일자 자세가 중요하죠. 골프 칠 때도 허리 딱 펴고, 딱 펴고 정확하게 서서 척추 꼿꼿이 하고 예쁘게 치는 습관들 잘 들이셔야 되겠죠. 참 쉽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 다 해야 되는데 칠 때, 치다 보면은 다시 옛날 습관들이 자꾸 나오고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항상 생각하고 내가 그래도 허리를 딱 펴자 칠 때 어깨도 빳빳하게 해서 친다 그러면 뭐 당연히 좀 예쁜 모습도 나오고 유동성이 증가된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척추랑 관절의 운동 범위를 확보를 해야만이 어깨가 안 둥그러지고 어깨 병변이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럼 골반 좀 알아볼까요? 많은 골퍼들은 골반이 앞쪽으로 치우치게 돼요. 골반 칠 때, 골프 칠 때 보면은 자꾸 이렇게 좀 뒤로 물러나지 자꾸 앞에서 치게 돼요. 앞에서, 앞에서 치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골반이 앞쪽으로 치우친다. 그럼 앞쪽 치우치면 골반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돼서 골반 통증이 생긴다 그래요. 앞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는데 또 골프 칠 때 어떻게 쳐요? 이렇게 좌우로 치거든요. 이게 트레일 사이드라고 해요. 그래서 한쪽 면을 따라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쪽 길을 따라서 좌우로 운동하는 운동이죠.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왼쪽 갔다 왼쪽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렇게 골반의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생긴다. 참 문제가 많죠. 골반을 앞쪽으로 치우쳐서 골반이 아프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계속 왔다 가다 보니까 허리까지 아프게 되는, 그래서 많은 골퍼들이 골반 통증, 허리 통증을 좀 나타나게 된답니다. 어깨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또 광배근이라고 하죠. 광배근. 그 뒤쪽에 있는 근육이죠. 뒤쪽에 있는 근육인데 latissimus dorsi라고. 여기가 아무래도 이쪽에서 뭔가 좀 약하거나 못 잡아주게 되면 우리 백스윙 시 top 포지션에서 여기를 못 잡아주게 되면은 위치를 벗어나게 돼요. 약하게 되면 이쪽으로 온다든지 보상작용으로 또 당겨서 이 위치가 안 맞게 되거든요. 못 잡아주니까 힘을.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보상적 움직임을 가져가게 돼서, 그래서 결국은 파워가 감소하게 되고 스윙 메커니즘에서 효율적인 능력을 발휘를 못하게 된다는 거죠. 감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게 못 잡아주니까 임팩트 때 일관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떨 땐 잘 맞고 어떤 날은 안 맞고. 그렇죠? 대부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래요. 그래서 나가다 보면 일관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부상 및 손상 위험도가 증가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깨 관절이 안 아파야 되고 운동 범위가 다 나오고 어느 정도의 근력과 유동성이 받쳐줬을 때, 광배근이 중요합니다. 이때 잘 받쳐줬을 때 큰 문제 없이 백스윙에서 안정성을 느끼게 되고, 그 이후에는 골반의 회전이 틀어지면서 그 스윙이 그대로 안 아프게 되면서 임팩트가 정확해지게 되면 유동성, 모빌리티가 그대로 확보되면서 우리가 안 아프게 공을 임팩트가 좋고 물리칠 수 있다.
라는 개념이 개념이 되겠죠. 뭐 그럼 어쨌든 요거 보다 보니까 이해가 되시죠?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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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힘의 비율 잘 가지게 되는데 요 내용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좀 보면서 이해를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실게요. 그럼 이어서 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는 유동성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힘이 좋아도 훌륭한 근육이 있다 하더라도 유동성이 없다 그러면 스피드가 날 수가 없다는 거죠. 유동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근력이 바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포즈도 중요하겠죠. 물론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힘의 비율인데요. Ratio strength, strength ratio 그런데 그래서 이거는 앞뒤 좌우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균형이 잘 맞아야 된다는 거죠. 허리로 치면 앞에 있는 복근, 뒤에 있는 근육 이런 것들이 좌우가 잘 돼야 되겠고 어깨도 마찬가지죠. 앞쪽에 있는 우리의 근육들 그리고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잘 바탕이 돼야 되겠고 골반도 마찬가지죠. 허리까지 우리가 앞에 있는 대퇴사두근, 허벅지에 있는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 그런 것들이 근육의 밸런스가 앞뒤가 잘 맞아야 되겠고 좌우 균형이 잘 맞아야만이 문제가 없이 칠 수 있더라 라는 거죠. 이런 비율이 중요합니다. 삼백 야드 이상의 선수들 한번 표를 뽑아봤는데요. 엄청 때려요. 삼백십사 야드 나왔다 어디는 버바 왓슨, 네, 더스틴 존슨 제가 이야기했죠. 우리 삼백십일 야드 때려요. 어이구 엄청나죠. 이 선수가 결코 뚱뚱하지가 않아요. 상당히 날렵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멀리 때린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야기했더니 숀 오헤어 이 선수 있죠. 이십일인데 이 선수도 역시 삼백 야드 이상 때려요. 이 선수 상당히 날렵하게 생겼어요. 야들야들하게. 역시 이게 잘 치는 것은 힘이 아니다. 유동성의 힘으로 이렇게 잘 때린다는 거죠. 유동성이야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영상의 요점이 됩니다. 어떻게 삼백 야드를 때리겠습니까? 일반적인 한국 남성이랑 비슷한 체격이죠. 션 오헤어는 더 작게 생겼어요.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이렇게 때릴까요? 어깨 근육이 큰 것도 아니고 가슴 근육이 큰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멀리 때린다는 거죠. 이건 역시 스윙 메커니즘과 유동성이 좋아야만이 이렇게 멀리 때릴 수 있다는 그것을 이야기해 준다는 거죠. 고관절의 유동성이 중요합니다. 왼쪽 고관절이 외회전, 내회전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이렇게 돼야만이 골반이 틀어지면서 허리가 틀어지고 어깨까지 틀어지는 삼박자, 고관절, 허리, 어깨까지 이루어지는 삼박자 이루어져서 강한 힘으로 회전력으로 공을 멀리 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이제 운동법을 좀 알아봅니다. 운동법은 cats and dogs, 우리가 고양이와 개의 모양을 해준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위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다시 또 밑으로 펴주고 이런 위로 동그랗게 밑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주게 되면은 척추의 유연성을 증가시켜준다 그러죠. 요거를 자주 하라는 거죠. 한번 할 때마다 팔에서 십오 회 정도 꾸준히 해주고 그리고 하루에 삼 세트가 기본의 운동이다. 많이 하면 좋다는 거죠. 골반 근육이 중요한데 트레일 사이드라 그랬죠. 좌우 좌우 이렇게 자꾸 움직이게 되는데 이런 골반의 근육이 중요하겠죠. 중둔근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대둔근, 이런 여러 가지 척추 근육, quadratus lumborum 이런 것들이 있죠. 복근, 복근 중에서도 우리가 복직근도 있지만 여기 external oblique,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척추 코어 운동이라고 그러죠. 코어와 골반의 근육을 잡아줘야만이 회전을 했을 때 척추를 중심으로 회전력이 들어가는 거죠. 코어 근육이 약하게 되면 아무래도 회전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척추의 안정성이 떨어지면서 어딘가 아프거나 공은 멀리 가지 않는다, 임팩트가 정확하게 맞지 않는다. 코어 근육 강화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골프 칠 때 안쪽으로 골반이 자꾸 앞쪽으로 밀린다 그랬죠. 그렇게 돼서 안 되기 때문에 골반을 뒤로 해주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골프 posture, posterior pelvic tilt, 뒤쪽이고 pelvic은 우리가 골반이에요. 골프 자세를 뒤쪽으로 골반을 틸트 이렇게 뒤로 해주자는 거죠. 뻥뻥 뻥뻥 이렇게 뒤로 해주게 되면은 골반이 뒤로 자꾸 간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마지막 피니시 때 잘 붙여주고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준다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누워서 등을 붙여주는 이런 운동 생각보다 이게 힘들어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딱 붙여주는 거죠. 코브라 운동, 코브라 아시죠? 무서운 녀석이죠. 코브라. 하부와 중부 허리의 유동성을 증가시켜서 경직을 감소시켜주는 거죠. 이게 상당히 힘들어요. 일단 해보세요. 해보면 잘 안 되고, 이걸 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것은 어깨 근육도 됩니다. 삼각근, 삼두근까지 받쳐줘야 되니까 힘이 들어가게 되겠고, 중하부 척추 기립근의 운동이 되고 복직근까지 척추 앞길의 운동과 삼각근까지 운동이 되는 것이 코브라 운동입니다. 이 운동도 자주 해보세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Dynamic Child's Pose. 아이가 이렇게 엎드리는 모습이죠. 넙죽 엎드리고 있는데 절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엎드리게 되면은 목도 쭉 늘어나고 광배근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광배근, latissimus dorsi 그러죠. 엉덩이 근육에도 도움이 되고, 어쨌든 주 타겟은 목 근육과 광배근이 됩니다. 광배근이 쭉 되고 하다 보면 여기 광배근 스트레칭이 많이 되고 유연성이, 유동성이 증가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이거 하지 마세요. 무릎이 아프게 되면 여기 많이 쪼그리게 되면은 무릎 관절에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무릎 아프신 분들은 이거 하지 말자. 그래서 목이 아프거나 척추가 땡기는 분들은 이 자세를 많이 취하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가 다른 말로 cat stretching. 그래서 이렇게 cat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 상당히 좋죠. 요거 이제 side bend 운동이라는데 서가지고 사이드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이렇게 좌우 좌우 머리, 머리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뭘 해도 돼요. 뭘 잡고 해도 되고 안 잡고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 좌우 해주게 되면 목표 근육은 latissimus dorsi 광배근이에요. 그래서 전거근 serratus anterior. 그래서 하다 보니까 중요하게 나오는 근육들이 광배근이 중요하죠. 골프 칠 때 광배근 근육을 강화 많이 시켜주면 전거근을 많이 해주게 되면은 골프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코어 운동까지 같이 해주셔야 도움이 되겠죠. 전반적으로 우리가 유동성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근육 운동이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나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이해가 되셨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해 다 되셨군요. 좋습니다. 오늘도 골프 부상으로 고생하신 분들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을 받고 꼭 골프장에서 꼭 잘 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에 드셨죠? 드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